오늘은 제가요, 오늘은요, 클로를 할 거예요. 클로가 어디냐면요, 클래시 로얄,
이거야 탕수? 오랜만이네요, 신하원 씨.
클래시 로얄이고요.
이대로 나가면 3년
제가 아레나 2도 업그레이드 됐어요. 2도 업그레이드 됐고요. 오늘은 과연 이길 수 있는지, 저번 주에 그 클래시 로얄 환영 특집 있잖아요.
이제야 얘기하려면
제가 이겼나 졌나, 이겼나 졌나 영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자료들이 이거 갑자기 5년사만 갖고 있던 거예요.
질 것 같은데요.
뭐? 설마 그 사람들이 가진 걸 알고 있겠어?
나 클로를 잘 못하거든요.
자기가 뭘 희생되었다고 시킨 게 아니에요.
나 클로를, 아, 졌네요.
내가 그 동료가
제가 아쉽게도. 제가 내려서요.
회사 동료들 당신 나한테 넘겨줬다고 뭐?
이번에 훈련 캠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 캠프는 너무 쉬운데요. 제가 훈련 캠프로 가볼게요.
말도 안 돼. 지금 그 여자 몰래 때린 원한이 같은데 그 사람들이 죽을 조심스럽게 얘기 못하고 있었을 것 같아?
훈련 캠프가 쉬워서요. 훈련 캠프로 가고 싶네요. 훈련 캠프가 잘 안 돼요.
전혀 안 깊은 집이네.
그러니까.
그 집에서 누구 손이 가장 먼저 내려갔다.
이번에 아레나 1로 올리고 싶은데, 잠깐,
무슨 그 블랙박스 당신 손에 넘어가면 다 터진다. 당신이 쥐고 있다는 동영상
아레나 5로 갈까요? 아레나 5에서요.
무슨 말인지 잘 알 텐데. 다 묻혀서는 그 두 여자가 누군지 알지?
3시간 걸로 보겠습니다.
나 아무도 안 믿어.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사람들도 당신.
2084. 2084 적당하지 않아요? 적당히 적당하죠. 여잔데 클로를 어떻게 하겠어요? 여자는 클로 조금밖에 안 해요. 그리고요.
뭐야? 지금 당장 나 좀 봐. 독단지 씨, 신하원이 달려든 것 같아요.
3대장. 근데요, 제가 댓글 하고 싶은데 댓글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 댓글은 어떻게 해야죠? 댓글은
얼굴이 훅 폈다?
잠깐만요.
내 자리 끼치고 나니까 좋니?
댓글은 못하네요.
두고 봐.
댓글을 한 줄, 제가 전에 댓글을 할 수 있었어요. 댓글을 할 수 있었는데,
독단지 씨 오셨는데요.
제가 지금 패배했어요. 패배고요. 1-3 패배, 2-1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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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신하원한테 어이를 둘러싼 동영상 블랙박스가 공개되면 당신은 과연 어떻게 될까?
제가요,
무슨 소리야? 설마 신하원이 당신한테 복사본 없는 원본을 넘겨줘서 벌어들인 있는 건가?
클로를 잘 못해요. 여자라서 클로를 잘 못해요. 사실은.
어리석은 주장.
제가 이거 신청을 해볼까요?
신하원이 나한테 문자를 보내왔어. 오민규 씨 사고 김가라 블랙박스 영상이 공개되면
고고고! 메인 메뉴. 아레나 1은 아니죠, 제가.
아레나 2도 가야죠. 그러니까요.
박서준도 무사하지 못할 거라는 거지.
친구 초대.
그걸 네가 믿을 거라고 생각해? 봐요.
제가 아레나 어디?
그 용서하고 있으니까 벌써 그래서 이제 만나보는 신하야.
준비 시작!
신하랑 만나러 가야지.
아, 죽었어요. 아무래도.
마을 공주가 블랙박스 영상 써니 있어? 어, 그거 나도 그럼 내가 뭘 먹고 그대로 남겨뒀을 거라고 생각하죠. 그냥 됐어, 됐어.
미니도 해볼게요.
너 어디까지 갈 거야? 나가요.
아, 이거 아직도 상대방이네요. 나 이겼다! 또 무승부가 가는 거 아니에요?
분명해.
무승부.
당신들은 왜 그런데?
아, 다행이다. 또 나와서.
그거
나 프린스가 힘이 세거든요. 그래서,
오빠랑 내 손에 걸려서
불,
공부하러 갑니다, 엄마가.
불, 불,
가민이 벌써 또 문제가 문제를 했다가 있어.
불, 불,
응?
불, 불. 미니, 미니.
내 엄마가 오늘도 병신
저희가 이 두 번이나, 제가 클로를 조금 잘해요. 아주 조금. 조금 잘해요. 제가 많이 못해요. 조금은 잘하고 많이 못해요. 10초 남았어요. 클로. 프린스요. 우리가 이겼어요. 아싸, 3번 이겼다. 3번 이겼어요.
뭔데 그게?
클래시 로얄.
그게 뭔데 클래스 뭐하리마?
남자 게임, 남자들 게임.
음.
이왕 아레나 3 올라갈 수 있어요.
아니, 도대체 핸드폰 값이 얼마씩이나 나오는 거야, 도대체.
아, 4요, 4. 승리했어요.
문자 메시지 한번 쳐봐, 가면. 니꺼.
문자 메시지를 켜겠습니다. 문자 메시지를 켜고요.
쳐봐. 내가 볼게, 그거는. 내가 찾아볼게. 맞춰.
1, 2, 4.
아유. 어,
김 박사님, 병원 직원들 어디까지 왔나요?
아니요.
7월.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라고 혼자.
우리 저 주신과 거래 끊으시죠.
지금 이 사람이랑 뭐 하시는 겁니까? 빨리 방송국에 가보세요. 난리가 났어요.
대체 어떤 놈이야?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 연예계 강재훈 하게 생겼어.
그 스캔들 누가 터뜨린 건지 알지? 어머님이랑 형님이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이 집에서 조용히 나가. 내가 이대로 순순히 나갈 것 같아요? 서진이가 지금 어디 있다고요?
지금 문 여사가 박서진 정신병원에 누가 데리고 있는지 찾고 있어요. 신이 없이 걸리는 거 시간 문제예요.
모르겠다. 가만 있어봐.
나 새로운 세상을 열다. 냉장고 작품이 되다.
다른 건 없어?
없다고.
다른 메시지 봐봐.
LG 시그니처.
됐어. 한꺼번에 다 볼 수 있는 거.
안, 없다고.
봐봐. 봐야지 아빠가 그걸 어떻게 결정이 되지. 가만 있어.
아, 맨날 내 메시지만 보는데 엄마는 안 보고.
뭐야 이건. SMS 차단 서비스 종료 왔네?
맨날 핸드폰 왜 뺐냐고 노려봐. 너를 바라보는 나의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시 클로로 들어가서요.
입에 딱 붙지요. 멈추지 않고
너를 바라보는 나의
운동 중에도 땀냄새 쏙쏙
또 나.
그다음에 이거 봐보세요. 집이 이렇게 낫을 같이 놓은 것처럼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여기까지 놓은 거예요. 근데 이게 보통은 이렇게 몰려서 놓죠.
나의 사랑 아니야 아니야 내 널 전혀 모르는
왜냐면 보세요. 이렇게 여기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자기를 잡아서 그 모든 것들이 이거를 흘려서 반드시 20시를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